짬 버리러 가는 거. 일로 쭉 가서 저기 있는 통에다가 버리고, 여기다가 깡통하고 깡통하고 플라스틱 버리고, 여기다가 스티로폼 버리고, 차 때문에 이렇게 못 가고 한 바퀴 삥 돌아와서 낮 시간이라서 쭉 삥 가서 삥 돌아서 그래서 쭉 뒷골목으로 가서 다시 계단 철문 올려서 쭉 저기 보이는 저 이 배다리 갖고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데 참.